옛날 어느 마을에 사람들이 만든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그 마을은 험준한 산과 강으로 둘러싸여 있었고, 사람들이 서로 협력하지 않으면 하루하루 생존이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해 마을에서 물길을 두고 다툼이 생겼습니다. 산 위쪽에 논을 가진 이들은 물을 먼저 끌어다 쓰고 싶어 했고, 아래쪽 논을 가진 이들은 자신들이 늘 마지막에 남은 물을 쓰게 되어 불리하다고 불평했습니다. 서로의 사정을 알면서도 자기 논이 우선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위쪽 논을 가진 이는 내가 먼저 물을 끌어다 쓰지 않으면 씨앗이 다 죽는다라며 울분을 토했고, 아래쪽 논을 가진 이는 당신들이 먼저 다 써버리면 우리는 아무리 기다려도 쓸 물이 없다라고 맞섰습니다. 언성이 높아지고 마을의 평화가 무너질 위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나이 많은 한 원로가 자리에 일어나 조용히 말했습니다.
만약 너희가 저 아래 논을 가진 사람의 입장이었다면 같은 소리를 할 수 있겠는가? 또 아래쪽 사람이 위쪽에 있었다면 역시 같은 말을 했을 것이다. 결국 자리를 바꾸어 생각해보면 서로의 사정이 다르지 않음을 알 수 있지 않느냐?
사람들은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각자의 처지에서만 말하다 보니 상대의 고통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결국 물길을 공평히 나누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위쪽 논은 정해진 시간까지만 물을 끌어쓰고 이후에는 아래쪽 논으로 흘려보내는 규칙을 정해 모두가 함께 살아갈 길을 마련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은 오직 자신의 자리에서만 세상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그 자리를 바꾸어 생각한다면 오늘의 분노와 서운함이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가장 큰 벽은 이해하지 못함이 아니라 서로 이해하려 하지 않음에서 비롯됩니다. 오늘의 사자성어 역지사지는 서로를 이해하지 않으려는 마음의 벽을 허무는 가장 강력한 지혜입니다. 역지사지는 단순한 도덕적 가르침이 아니라 인간관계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자기중심적으로 사고하기 쉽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감정을 기준으로 세상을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역지사지는 그 자리에서 한 걸음 물러나 나의 이익과 감정을 내려놓고 타인의 시선으로 바라보라고 요구합니다. 이 전환의 순간에 우리는 비로소 상대가 느끼는 두려움과 억울함 혹은 절박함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겨난 공감은 단순한 동정심을 넘어 갈등을 풀고 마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특히 일상 속에서 우리는 자주 오해로 인한 갈등을 경험합니다. 부부 사이의 다툼, 부모와 자식 간의 불화, 친구나 이웃과의 서운함은 대부분 왜 내 입장을 몰라주지 라는 불평에서 시작됩니다. 그러나 한 번만 서로의 입장을 바꾸어 보면 같은 행동이 전혀 다르게 해석됩니다. 무심한 말이 사실은 피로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고, 차가운 태도가 사실은 염려의 다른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역지사지는 관계를 회복하는 가장 첫 번째 열쇠입니다. 공동체를 이끄는 리더에게는 역지사지가 더욱 절실합니다. 위에 있는 자가 아래의 고통을 헤아리지 못하면 권위는 쉽게 무너지고, 아래에 있는 자가 위의 무거운 책임을 이해하지 못하면 불만만 쌓입니다. 리더가 사람들을, 상사가 직원을, 부모가 자녀를 역지사지의 눈으로 바라볼 때 단순한 통제가 아니라 신뢰와 존경이라는 진정한 리더십이 형성됩니다. 오늘날 사회 전반에서도 역지사지는 여전히 강력한 원리로 작동합니다. 기업 경영에서는 고객의 입장을 헤아리지 않는 회사가 곧 외면받습니다. 정치에서는 상대국의 사정을 이해하지 못하면 협상은 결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태도를 공감 능력이라 부르며 인간관계와 사회적 연결망을 유지하는 핵심 역량으로 강조합니다. 결국 역지사지는 시대와 상황을 초월하여 인간 사회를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힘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사자성어 역지사지는 서로의 입장을 바꾸어 생각하는 순간 상대의 고통은 내 마음의 울림이 되고 오해는 이해로 바뀌며 갈등은 화해로 이어집니다. 삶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사는 길입니다.
역지사지는 우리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며 살아가기 위한 삶의 태도입니다. 오늘도 주변 사람과 대화할 때 단 한 번이라도 서로의 입장을 바꾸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당신의 삶을 더 따뜻하게 바꾸어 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